양반다리, 책상다리를 하게 되면은 여러 가지 문제가 생깁니다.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지만은 그 중에서 이 골반 안쪽에 있는 장골근에 문제가 일어납니다. 수축 현상으로 인해서 골반이 잘 움직여지지 않고 그걸로 인해서 또 무릎과 허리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장골근 기능 활성화를 위한 운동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위치는 반드시 누우시면은 골반 앞쪽이 느껴질, 골반뼈 앞쪽이 느껴질 겁니다. 에이에스아이에스라고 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안쪽에 엄지손가락을 가볍게 댑니다. 대시고 양 무릎을 세웁니다. 양 무릎을 세우시고 그 상태에서 골반을 말아, 말아줍니다. 골반만. 엉덩이를 들어주는 게 아니라 골반을 말아서 말아줍니다. 다시 골반 말고 다시 그러면은 엄지손가락에서 골반 안쪽 근육이 움직이는 것이 느껴집니다.
예, 여기 볼록하게 수축됐다가 이완됐다.
음, 음, 골반 위로 말아주시고 풀어주시고 다시 말아주시고 풀어주시고. 그래서 너무 엄지손가락을 엄지손가락에서 느끼면서 합니다. 너무 세게 하실 필요는 없어요. 이때 중요하시는 것은 호흡이 가장 중요합니다. 골반을 뒤로 가게 할 때, 말아 올릴 때 호흡을 마시고 원상태로 올 때 내뱉습니다. 다시 말아 올릴 때 호흡 마시고 내뱉고 다시 말아 올리면은 이때 골반 안쪽 장골근이 늘어납니다. 수축, 다시 골반 안쪽 늘어나고 줄어들고 다시 골반 올려서 늘어난 시간 주시고 후, 다시 골반 안쪽 놓으시고 다시.
손을 약간 이렇게 이동하면서 해도 되나요?
그렇죠. 골반 안쪽에 그 근육들을 약간 엄지손가락을 이동을 시키면서 골반뼈를 따라서 이동을 시키면서 하시면은 더욱 좋습니다.
어, 예.
이번에는 서서 하는 동작으로서 장골근을 이완 수축을 해주는 동작입니다. 이때 중심을 잡기 위해서 오른쪽에 기댈 수 있는 데를 손을 짚어줍니다. 뭐 벽이면은 손을 기대셔도 좋고, 그 상태에서 중요한 것은 오른, 왼쪽을 지금 운동하실 건데 오른쪽 무릎은 구십 도가 되고 왼쪽 다리를 뒤로 빼주는 동작만 하는 겁니다. 천천히 빼, 늘어나는 데까지만, 개인차가 있으니까 늘어나는 곳까지만 뒤로 빼줍니다. 이 앞다리는 구십 도.
딱 이 부분에 늘어난 느낌 나거든요. 그렇게 하면 정상적으로 운동하는 것 되겠네요.
음, 음. 예, 맞습니다. 그래서 점점 그 부분이 이완이 잘 된다 하면은 조금 더 뒤로 빼주는 겁니다. 뒷다리를. 이때 중요한 거 호흡. 뒤로 가면서 호흡 마시고, 다시 호흡 마시고, 좀 더 손을 밑으로 해대보세요. 밑에 사타구니 쪽, 그 안쪽이 늘어날 겁니다. 사타구니 쪽.
이 부분이요?
예.
예, 맞습니다. 딱 이 부분에.
예. 거기에 부착지가 있으니까 다시 호흡 마시면서 쭉.
이게 런지하고는 좀 다른 느낌이네요.
예. 런지를 하고자 하는 것은 아닙니다.
예.
하체 운동을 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뒤로 빼주는 겁니다. 왼쪽 다리를 뒤로 빼서 장골근에 붙어 있는 부분을 뒤로 빼줌으로써 그 부위가 이완이 되는 겁니다.
예, 확실히. 예, 이 부분에 스트레칭 되는 느낌이 확 오는 것 같아요.
네. 항상 말씀드리지만 오른쪽 다리는 구십 도입니다. 앞쪽으로 숙, 숙이지 않습니다. 다시 호흡 마시면서 뒤로 손 빼보시고, 놓고 다시 호흡 마시면서 놓고,
이때 뭐 상체는 뭐 너무 뒤로 제껴지거나 뭐 그런 각도에 대한 유념할 점이 있나요?
예, 상체는 그냥 자연스럽게 서 있으면 됩니다. 굳이 상체 의식할 필요는 없습니다.
뭐 이렇게 뒤로 하다 보면 이렇게 제껴지는 <laughs> 느낌이 들어가지고.
예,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예.
오른쪽 다리만 뒤로 빼주시는 거에만 집중을 하시면 됩니다. 호흡 마시면서 다시 호흡 마시면서 놓고.